물이 덜 빠졌네요. 한번 여기 물꼬를 건너서 살조개, 개조개가 있는 곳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해루팡 지금 처음 왔는데 아침부터 그냥 썩었네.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해루빵이야, 빵이야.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이 겨울 이 아침에 또 인천 앞바다에 나왔습니다. 개조개와 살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또 해루팡 개조개 많이 안 잡아와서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또 이쪽에선 개조개를 잡아봤기 때문에 어떻게 잡는지 또 개조개 있는지 확인도 해보고요. 여러분, 개조개, 살조개 잡으러 가시죠. Let's get it! 해루팡, 아, 근데 개조개 잡으러 왔다. 왜? 이거 농기구 아니냐 이거?
일단은 없어가지고 내가 만들어서 왔어.
<laughs> 아, 나 환장했네 이거. 야, 이 나무도 박았네 새로. 밭 갈로 가야겠다, 밭. 야, 시골에서 야 농사 지어야지 이거. 야, 개조개 캘라고 갖고 왔어. 환장했네. 나무도 생나무야, 생나무 박았어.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여러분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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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시죠.
가자.
나 많이 가르쳐줘.
<laughs> 자, 아침 일찍부터 나왔는데 분위기는 좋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공기도 상쾌하고 분위기는 좋습니다. 오, 여러분, 요거 개조개 촉수입니다. 오, 대박이다. 왕건이다, 왕건이. 여러분, 요거 개조개 촉수. 오, 좋아, 좋아. 우와, 여기는 돌 뒤집어서 낙지를 잡는 게 아니라 개조개 잡는데요. 대박이다. 여기 엄청 크게 요만큼 나왔었어, 촉수가.
여러분, 와, 개조개 고수, 개조개 고수, 가다구.
개그지. 여러분, 제가 지금 개조개 촉수 발견했거든요. 돌 뒤집어서. 자, 개조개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야, 거기 있다, 거기 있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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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야, 야, 거기 맞아, 맞아.
아, 맞지? 자, 조수 호미.
호미?
자, 조수 호미.
야, 오늘 배운다고 했으니까 열심히 배워야지.
자, 메스. 오늘 개조개 수술해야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장난 아니야. 오, 사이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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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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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완전 대박은 아니지만. <laughs> 촉수 엄청 컸는데요.
<laughs>
맞지, 크지?
오늘 잘한다, 잘한다.
오, 여러분, 조개조개, 개조개 오자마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요거면 배부르지.
어, 너 대박이다.
와, 해루팡 이거 찍어.
어, 자, 가다구 친구 잡은 이 개조개 보십시오.
<laughs> 신났어, 신났어. 스타트 치고는 나쁘지 않는 사이즈죠. 요 인천 앞바다서 개조개 한 마리. 아, 너무 좋아. 근데 이거 괭이질 많이 하면 엘보 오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요거는 힘드니까 같이 오는 형님 있어요. 형님 자랑하고 거기다 넣어놔야지. <laughs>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괜찮네.
예, 아, 여기다 형님 드리려고.
아이, 고마워요.
예. <laughs> 아이고, 살조개가 그냥 난리 났네. 왕살조개인데요. <laughs> 이거 바꿔요. 요만큼 하고 개조개 한 마리.
그럴까?
<laughs> 와, 혹했어 지금. <laughs> 뚫렸다 그랬는데 뭐지? <laughs>
와, 진짜 뚫렸다.
이거 개조개 군형 맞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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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똥구녕 아니에요, 이거 개조개 군형.
아, 나만 못 잡는겨?
과연.
<laughs>
아이고, 이거 저 돌 뒤편에 낙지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야, 야, 물 쏜다, 물 쏜다.
우와, 야, 대박이다.
<laughs> 맞네, 개조개.
우와.
난 살짝 의아했는데 맞네.
너 잡은 거랑 위치가 비슷한데?
여기 위에가 많이 나오네.
우와.
우와!
<laughs> 야, 야, 우와, 크다, 크다, 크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바로 있다. 우와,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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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거.
들어봐. 우와, 대박이. 너 손이 크잖아.
<laughs>
이거 엄청 큰 거야.
나 손이 커요.
왕손이야.
오, 세상에.
이야.
야, 이게 큰 거야?
야, 해루팡 신났다, 봐봐.
나는 이거 어떻게 왕건이네, 이거는?
카메라 여기저기 달고 신났어, 지금.
<laughs>
신났어. 이야, 진짜 형님이 오자마자 왕개조개 잡아버리네. 나 환장했네.
완전 알았어.
야, 그래도 아무튼 좋아. 아, 쟤 어디 가는 거야, 쟤? <laughs> 야, 막 날라다녀. <laughs> 오, 저기까지 왔어. 가슴장어가 완전 그거 뭐라 할까? 보호색 띄어가지고 안 보여. 돌하고 똑같아. 바위랑 가슴장어랑 똑같아. 아이고, 또 우리 나 해루팡이랑 떠들고 있었는데 형님 또 소리 질렀어.
여기, 여기.
그쪽 구녕 뚫렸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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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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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거야. 야, 형님 진짜. 오, 촉수 들어갔어.
촉수, 촉수.
저기, 저기, 저기.
오,
오, 왕촉수다. 바로 있다. 여기 개조개 쉽네. 바로 나와.
오, 형님, 형님, 형님.
오, 어?
사이즈가 작네.
살조개입니다.
아니, 개조개인데 사이즈 작아, 작아.
살조개, 살조개.
그냥 살개조개.
<laughs> 귀엽다.
개조개.
야, 진짜, 형님 살조개도 잡으셨어요?
<laughs> 근데 뭔가 아쉬운데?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요건 좀 작긴 하다.
와.
방생.
<laughs>
그래, 요거는 방생. 야, 근데 이거 농기구잖아, 완전히.
이거?
어디?
오.
동학 농민혁명 나왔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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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또 있다고? 삑 쌌어요?
쌌어.
<laughs> 동학 농민혁명 해루팡
오. 여기, 여기.
농기구를 가져왔습니다. 농기구로 한번 파볼게요. 야, 진짜 뭐 농사지로 왔냐?
바꿔놨어, 바꿔놨어.
오, 야, 살조개 엄청 크다.
왕살조개다. 살조개인가?
아니야, 아니야. 물 쏘는 게 살조개 쏘는 게 아니야.
와, 찍 쌌어요? <laughs> 저기 살조개 있다.
어디, 어디. 오, 살조개, 오, 살조개 많다.
여기 살조개 밭이야, 여기. 형님 살조개 좋아하잖아요. <laughs> 우와, 살조개 대박이다. 해루팡에 농기구 해루질.
없는데요?
없어?
내가 다 짜부시켜버렸다, 야.
나 이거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야, 개조개 사이즈 왕살조개. 아, 역시 해루질의 혁명, 농민혁명, 해루팡. 해루팡.
나 잡았어.
뭐 잡았어? 개조개?
나 개조개 잡았어.
이거 괜찮아, 이 정도. 자, 여러분, 해루팡이 하나 잡았네.
나도 손 한번 쫙.
오, 요 정도면 괜찮지. 너 손이 완전 크네.
내가 크긴 크구나.
네 손에 잡으면 작아 보이더라고. 요거는 너 챙겨.
가자고 친구가 요거는 괜찮다고 하니까 챙기겠어.
자, 여러분, 여기 주먹탱이, 빵꾸난 주먹탱이 소라. 여기 소라가 있나봐요. 야, 이거 소라 잡아야 하는데. 아, 손실아. 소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개조개와 살조개가 중요합니다. 겨울에는 게살조개지. 이렇게 두드리면은 물총을 쏩니다. 물 착 쏴요. 안 쏘냐? 돌을 뒤집으면은 개조개 촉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찾아서 캐면 되는데 오늘은 별로네. 자, 오늘 그나마 지금 계속 춥다가 그나마 날씨가 좀 따뜻해져 가지고 이렇게 좀 돌아다닐만 합니다. 그동안 너무 추웠고 진짜 진짜 뒤집어 있네. 와, 와, 이거 왕살조개 여러분 껴있죠?
아, 여기.
진짜 크다. 이건 크다.
오야, 진짜다. 아, 껴져 있냐.
야, 여러분 장갑 끼고 가세요. 장갑을 제가 갑자기 놔두고 가갖고.
내 돈을 주실게.
아니야, 돌까지? 왕살조개 한 마리. <laughs> 네가 드니까 작아 보인다, 조개가.
찾았어?
그지?
내 손이 크긴 크긴 하다.
<laughs> 왕손이야, 왕손. 아, 이거 뭐야? 녹색 말미잘 바위 밑에 숨어있네. 와, 야, 환장하네. 물찍 쏘네. 와, 이거 뭐야? 와, 보말이네. 보말이 사이즈가 좋네. 오, 왕보말도 있네. 오늘 이거는 잡으러 온 거에 아니기 때문에 안 잡아갈게요. 와, 근데 많다. 사이즈가 크다, 보말이. 기가 막혀 불구만. 보말도 많구나. 바위를 넘어서 한번 뒤도 탐사를 해볼게요. 오늘은 파도가 약하네. 이런 날씨 너무 좋아. 근데 파도 치는 날은 뭐가 떠내려 오는 게 많아서 또 그것만의 장점이 있는데 오늘은 겨울인데 따뜻합니다. 인천 앞바다에도 한겨울에 물이 빠지니까 이렇게 푸릇푸릇합니다. 여기도 푸릇푸릇하고. 자, 여러분 한 시간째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체력이 아직 몸살이 걸려가지고 체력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좀 자주 쉬어줘야 돼요. 아, 힘들어. 여러분 이럴 땐 그냥 쉬세요. 나가는 건 제가 계속 나가겠습니다.
한 군데서 나온 거야?
<laughs>
우와, 이거 뭐요? 지금 여기 팠는데 이렇게
이게 한 군데서 나온 거야, 한 군데서.
우와.
나왔다고요?
예.
<laughs>
나 여기 한 군데서 이렇게 나온 거야.
야, 이 정도는 진짜 뭐 심어놨는데? <laughs> 대박이다. 개조개 사이즈도 뭐 작은 것도 아니요.
이렇게요.
야, 이거 뭐 계락이다 여기.
대박, 대박. 와.
우리 형님은 열심히 또 캐고 계십니다. 구멍 봤어요?
아니.
살조개?
살조개.
어디 얼마나 잡았나? 야, 뭐가 묵직한데요? 뭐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오늘 일당하고 또 남았네. 야, 왕개조개 잡고 난리 났네. 야, 형님 기름값 벌었네. <laughs> 아직 더 잡아야 하니까. 형님이 이 정도요. 아까 물 쌌는디?
이건 무조건 잡아야 한다. 사명을 걸고. 야, 호미로 이거 안 되겠는데? 여기는 땅이 말랑말랑해서 깊게 들어갔을 것 같아.
여기 있다.
오, 아하이.
야, 이거 니 거만 한데.
아이, 내 거 어마무시하지. <laughs> 요건 방생각이다.
<laughs> 아, 나 오늘 요거 많이 잡았어.
아, 그랬어?
영상 안 남겼거든.
야, 그래도 이제 개조개 마스터 끝났네.
<laughs>
야, 해루팡 개조개 끝. <laughs> 야, 얘네들은 잘 있네, 아직까지. 저번에 봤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 야, 진짜 떼갱이야, 떼갱.
흘리고 갔네.
아, 죽었어?
그래요.
개조개는 못 잡고 살조개 살아있어?
내가 살조개 하나만큼 잘 잡잡요.
예, 줍줍이잖아, 누가 파놓은 거.
<laughs>
야, 흘리고 갔으면 이런 건 갖고 가야지.
아니, 그거 흘리고 왔어.
야, 그래도 야, 뭐 많이 잡았네.
나름 뭐 했지 뭐.
야, 조가망 뭐냐, 이거 네가 만든 거라고?
내가 만든 거.
야, 이 진짜 괜찮다.
내가 한 땀 한 땀 다 꼬맸어.
이거 다 네가 꼬맨 거야?
그래요.
야, 집에서?
그래요.
야, 대단하다 진짜.
<laughs>
여기는 완전히 로타리 쳤는데요? <laughs> 이거 살조개 아니야? 아이고, 살조개 줍줍이다. <laughs> 직사각형? 살조개더라고. 바지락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살조개 맞네.
호미가, 와, 크다. 구멍 뚫린 살조개는 진짜 크다. 와, 대박이다. 살조개가 살조개 같은데? 어이, 들었다 이거. 어이, 큰데요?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대포동인데? 아이, 뒤졌네. 아, 난 왜 그러니? 여기서 물을 쌌는데 돌을 뒤집어서 해야 될 것 같아. 잘 봐. 네, 개조개 한 마리 캐주겠어.
야, 그래, 너 눈썹이 좋네.
오줌 쌌어. 어야, 야, 크다, 촉수. 우와, 왕개조개다.
있다, 있다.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완전 커, 완전 커.
진짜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완전 크지?
어.
촉수가 어마어마해. 우와.
야, 너 눈썹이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지?
어.
자, 해루팡한테 내가 넘겨줄게, 명예는. 놓지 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엄청 커.
저기 소유권 넘기는 거야?
야,
어우, 지금 영상도 보이네요.
촉수가, 이거 역대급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살조개다.
살조개? 이걸로 그냥 땡칠까?
살조개다.
자, 역대급 한번 찍나요?
힘 컸어.
장난 아니야. 내 거만 해. 거기 나왔다. 아닌가? 아니나. 그쪽 아니야. 그쪽이야. 어. 야야야. <laughs> 이게 그래서 안 좋아.
옆에.
야야. 이게 얇아서 그래.
걸렸어. 깨졌어.
깨졌어? 아.
깨졌어.
우와!
우와!
와, 진짜 크다.
<laughs> 봤지? 내 역대급 찍는다 했지?
와.
내 손으로.
<laughs> 역대급이다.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내 손이, 와.
와.
여러분, 내가 요 정도요.
이거 유튜버 두 분 지금
<laughs> 자, 너 찍어.
너 잘했지?
어, 너 찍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열심히 지금 두드리고 또 조개 잡은 거 들고 다니고 보통 일이 아니에요, 지금.
노동이야, 노동.
노동부에 신고해야 돼, 이거는.
무릎 팍 쏜다고.
무릎팍?
어.
아, 무릎팍이 아니고 물을 팍 쏜다고?
봐봐.
<laughs>
돌을 두드려. 그리고 물을 팍 싸.
물을 팍 싸.
그래.
근데 거긴 바위 아니냐? <laughs> 야, 이 와중에 형님 또 파고 있어. 모종호미 가지고 와서 열심히. 힘들어. 좀 쉬자. 우리 간식 타임 좀 하자.
아무도 불가사리 너무 많아.
내가 갖고 왔지. <laughs> 광고 아니야. 형님이 하나 드시고 가세요.
형님 불가사리 퇴치하고 있어 지금.
불가사리 퇴치? 아모르 파티네. 애가 하나 먹어.
와, 도라에몽이네?
맛있다. 맛이 있어.
맛이 있어.
<laughs> 역시 맛있지?
진짜 맛있다.
물이 없고 바닷물이라도 먹어라.
와.
<laughs> 불가사리를 이야, 한 통 만통 했어. 역시 자연을 생각하는 형님이구만. 근데 야, 이거 뭐여. 기가 막히네. <laughs> 오세요. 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직 끝난 게 아니요. 아직 살짝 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요 녀석들이 조개 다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이놈도 다 잡아다가 길바닥에 버리면 돼요. 말려 죽이면 돼. 오늘 불가사리 퇴치도 하고 좋네. 이야.
얘네는 자르면 여기 자르잖아.
예. 예.
이거 반대쪽에서 나와.
아, 잘라도 살아요? 아, 그러면 그래도 그러고 다 말려 죽게 한다고?
그래서 말려 죽여야 돼.
이놈들 아주 그냥, 아, 어휴, 따갑다. 장갑 끼고 해야겠네. 따갑네. 앞으로 조개를 위해서, 우리의 조개를 위해서.
이거 우리 바다에서 못 잡으면 이거라도 만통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한번 튀겨서 먹어볼까?
그래. 아, 이거 먹는다고 이거를?
<laughs> 이거, 야, 확실히 퇴치해볼구만. <laughs> 확실한 퇴치. 이야, 기가 막혀. 와, 형님 큰일 났어요. 이거 여기 더 많네요, 여기. 자, 최대한 이거 긁어다가 밖에다가 말릴게요. 말려서 없앨게요. 우리의 개조개와 살조개를 위해서 앞으로 또 잡아야 하니까. 아이고, 여러분 장갑 끼고 해야 합니다.
와, 여러분 보세요. 형님 잡으신 거. 와, 사이즈도 엄청 크네.
이야, 진짜 많다.
개조개도 많이 잡으셨고.
불가사리 이렇게 있으니까 먹은 짓 쓸었네. 만통이 아니요, 오버됐어. 이거 갖다가 다 말려야 해요. 말려 죽여야 돼. 이야, 이야, 겁나다, 겁나해. 자, 여러분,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뭐 저랑 해루팡은 뭐 떠들기만 했지 같이 온 형님이 거의 다 잡았어요. 그래도 오늘 나는 비권이야. 이야, 이거 진짜 머리만 하다. 이걸로 누구 때리면 절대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우리 맘 먹고 잡았으면 또 잡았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리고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개조개와 살조개만 많이 잡은 게 아니고 오늘 불가사리도 만통. 요거 밖에 갔다가 말릴게요. 요거는 해루팡이 들어야지. <laughs> 해루팡이 잡은 거 이렇게 다 합치니까 더 많네요. 야, 이거 한 20만원치 되었다. <laughs> <laughs> 여러분, 20만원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의 노력입니다. 물 쌌어. 야, 힘들다 이거. 중노동이다.
아, 돌이 많아서, 돌이.
지금 아까에서 어우!
여기자. 아, 크진
아,
와,
않은데
괜찮은데, 그 정도 괜찮네.
어우, 준수해, 준수해.
그래도 야, 이 정도면 한입거리 한입거리. 야, 해루파 씻어줘.
어우.
정말 해변이 멋집니다. 겨울바다는 춥긴 춥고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은 이렇게 노력하면은 왕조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불가사리 오늘 떼거지로 갔다가 이렇게 해변가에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말려서 없애야 합니다. 자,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잘 가라. 형님 집에 가게요 얼른. 눈이 많이 오긴 했는갑다. 그늘에는 이렇게 눈이, 야, 소복하다. 고양이 지나갔네. 왜 그래? 어디 아파? 야. <laughs> 여러분 진짜 뒹굴었어. 한장 왔다. <laughs> 야, 와, 열심히 한다.
열정 최고 해루파.
해루팡 구독 좋아요 무조건 해줘야 돼.
구독, 좋아요.
야, 진짜 뒹굴었어. 환장하겠네. 타니 왜 왔어? 먹으려고 너도? 벌써부터 껄떡대는데? 자, 여러분 완성! 개조개찜, 개조개 카레, 뭐라 해야지? 개조개 카레도 넣고 뭐 양념장도 넣었어. 개조개 퓨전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조개가 사이즈가 어마무시해가지고 가위로 잘라야 돼요. 야, 기가 막힌다. 향이 와, 중국식 같은데? 대만 중국식 그런 느낌. 자, 살 보이시죠? 와, 따 토실토실하다. 너무 커가지고 잘라야 돼. 가위로. 오, 야, 싱싱한 싱싱한 킹조개, 킹 개조개. 야, 기가 막힌다. 여러분 살 보이시죠? <laughs> 이게 반절이요. 와, 기대된다. 저도 처음 먹어보는 개조개 카레 양념찜. 발음도 안 나와. 양념찜. 좋아. 와, 요거를 초장이 필요하죠. 초장 살짝 이게 얹어가지고 여기 쑥갓에다가, 야, 뜨거운데? 뜨거, 뜨거. 불어가지고, 식감이 장난 아닌데? 맛있습니다, 여러분. 맛있어. 이거 구이하고는 완전 다른 맛. 구이는 뭐 자주 먹었는데 이거는 찜으로 하니까 또 기가 막히네. 살짝 질긴 감, 질긴 감보다는 살짝 쫄깃한 감, 그게 좀 많이 강해졌습니다. 이렇게 찌니까. 와, 버섯도 있어요. 버섯. 아까 같이 찐 표고버섯. 야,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향이 좋아. 야, 카레랑 같이 넣으니까 카레 향이 센 것보다는 여기 양념장이 세가지고 이게 둘이 섞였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중국식 맛? 그런 맛이 납니다. 요거랑, 와, 딱 크다. 너무 큰데? 이거를 잘라가지고, 자, 요거 관자도 크고, 요거 버섯이랑 이렇게 같이 먹을게요. 아니, 한잔 하나 줄까? <laughs> 껄떡대네 오늘. 짠. 진짜 맛있네. 아, 이건 혓바닥. 개조개 혓바닥.
야채 한 개 싸서 초장 딱 얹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조개가 크다 보니까 부위별로 먹을 수 있어. 부위별로 또 식감이 다 달라요. 맛은 뭐 거기서 거긴데 식감이 다릅니다. 아니 껄떡거리네 진짜. 먹을 거야? 올라와봐. 올라. 오, 야, 한 방에 올라온다. 너 먹을 거 없는데? 야, 이거 오늘따라 유난히 막 난리치네. 간식으로 유도해야겠다. 간식, 간식. 야, 안 돼. 이건 사람이 먹어야지. 야, 안 돼. 과자 줄게, 타니. 짜잔. 오늘도 3개만 먹자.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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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다. 기다려. 먹어. 아이고, 말 잘 듣는다. 야, 벌써 두 번 씹고 먹어버리네. 뭐야? 먹었어? 기다려. 기다려. 손. 손. 손, 먹어. 아이고, 말은 잘 듣네. 먹을 거 앞에서 말은 잘 들어. 야, 좀 제대로 씹고 삼켜라. 인데? <laughs> 자, 이거 얼른 먹어야지. <laughs> 자, 여러분 마저 먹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만나시죠. 없어, 없어, 없어. 저리 가. 끝. 다니는 방에다 가둬놨습니다. 좀 편히 먹어야지. 야, 아따. 여러분 보세요. 토실토실하다. 초장 따. 아이고, 타니 또 왔다. 에헤이, 몰래 먹을라 했는데. 없어, 없어. 아이고. <laughs> 펭귄같이 생겼냐.